감자탕, 우거지. 묵은지보다 이게 나아. 아, 먹느라고 못 찍었습니다. <coughs> 뼈다귀, 뼈다귀. 먹느라고 못 찍었어. 여기 김치전 두 장이지, 두 장? 김치전 하나 내 거, 나머지 다 니네 거. <coughs> 계란 터트리는 걸 못 보여드렸네. 오늘 여기 계란 넣었어요. 계란 터트렸고 좀 더 눌러붙어서 국물 좀 빼라니까 이 자식들 이거. 씨. 이거 짜서 어떻게 먹어 이거.
안 나온다고?
어, 안 나왔어. Fuck you 하지 마.
오, 셀카모드.
3인분이면 충분하죠 이거. 어? 쭈꾸미. 네, 오늘은 곱창이 아니라 쭈꾸미예요. 쭈꾸미. 쭈꾸미 한번 먹으러 왔습니다. 예. 이거를 깻잎 한 장에다가, 예? 배가 고프니까 하는 거예요. 김 한 장 올려놓고, 예? 여기다가 아우 무 올려놓고 콩나물 좀 올려놓고, 응? 날치알 있네, 날치알. 아, 날치알고 소스. 죄송합니다. 소스. 싸먹는 걸 쌌거든요 아까. 콘치즈는 따로 안 파네. 또 달라고 하면 주긴 줘. 왜? 난 유튜버니까. 진짜예요? 주긴 줘. <clears throat> 먹는 모습을 찍어드리고 싶긴 한데 이걸 좀 그러네.
떡도 익었네요. 네. 끝내줘. 자, 여기다가 김 하나, 쭈꾸미를 레그 쪽, 헤드 쪽 하나, 이렇게 레그 하나, 헤드 하나, 레그 하나, 헤드 하나. <clears throat> 콩나물. 그다음에 날치알 요만큼, 날치알 요만큼, 그다음에 소스 요만큼 이렇게 떨어뜨려서, 예? 먹는다. 이제 먹어, 여러분. 약간 터졌는데 계란찜이, 예, 이제 먹어도 되는데, 예? 저 먹습니다 이거.
불만이 문제가 아니야. 너무 알아? 내가 처음으로
아, 진짜 매워, 진짜 매워. 아, 진짜 매워. 아.
안 그래요?
계란찜은 이만큼. 여기다가 잠시만 김 하나 올려놓고, 무 하나 올려놓고, 날치알 추가. <clears throat> 추가. 쭈꾸미 하나 추가. 마지막으로 밥 추가. 이렇게 해서 먹겠습니다, 여러분. <coughs> 야야야야, 어이. 자, 깨끗이 비웠습니다. 깔끔해요. 예. 누가 들어왔다. 이쯤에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아우, 땀난 거 봐. 구독.